겸손의 향기. 매일 우리가 하는 말은 역겨운 냄새가 아닌 향기로운 말로 향기로운 여운을 남기게 하소서. 우리의 모든 말들이 이웃의 가슴에 꽂히는 기쁨의 꽃이 되고 평화의 노래가 되어 세상이 조금씩 더 밝아지게 하소서. 누구에게도 도움이 될 리 없는 험담과 헛된 소문을 실어 나르지 않는 깨끗한 마음으로 깨끗한 말을 하게 하소서. 아우, 전 요게 정말 너무 소원이에요. 늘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리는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의 말을 하게 하시고, 여기 말의 종류가 몇 가지 나오죠. 깨끗한 말은 깨끗한 마음에서 오는구나. 사랑의 말은 아, 사랑의 마음에서 오는구나. 남의 나쁜 점보다는 좋은 점을 먼저 보는 긍정적인 마음이 긍정적인 말을 하게 하는구나. 그래서 생각과 감정이 합해서 우리의 도덕적인 품성을 이룹니다. 우리가 끝까지 가지고 갈 거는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백억에 너무 <laughs> 목숨 걸지 말고 우리가 아름답게 가져갈 우리의 품성을 이렇게 다듬었으면 좋겠고요. 매일 정성껏 물을 주어서 한 폭의 난초를 가꾸듯 침묵과 기도의 샘에서 길어올린 지혜의 맑은 물로 우리의 말씨를 가다듬게 하소서. 겸손의 그윽한 향기 그 안에 스며들게 하소서. 이해인 수녀님의 이게 시가 너무 아름답죠. 우리 언어학자신 우리 교수님이 <laughs> 집중해서 보시는데, 우리 정말 이렇게 깨끗한 말, 그리고 아름다운 말, 지혜의 말, 이런 걸로 <laughs> 우리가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해지는 시간에 마음을 아름답게 단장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의 지혜와 건강의 모든 비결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제의 연속이 아니라 오늘은 내 생애에서 가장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는 귀한 하루인 것으로 매일매일 새롭게 살 수 있는 우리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늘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이제는 기존에 살던 아프고 성장하지 않는 삶이 아니라 아프면서 더욱더 내면이 풍부해지고 또 이웃의 고통을 돌아볼 수 있고 또 세상을 유익하게 하는데 일익을 담당할 수 있는 아름다운 사람들로 우리 가족들 모두가 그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지금 또 몸에 여기저기 여러 가지 호전 반응이 오고 또 림프로 타면서 여기저기 통증이 오는 우리 아픈 손가락들, 오늘 저녁에도 통증 없이 하늘에 주는 평화와 은혜로 어, 평안하게 잠 잘 주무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오늘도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각 처소마다 주의 천사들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